내가 제일 좋아하는 유튜버인데 라면을 6개밖에 못 먹는다? 기가 찬다, 기가 차. 내가 이 사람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오늘의 컨텐츠, 유튜버를 이겨라! 자, 아까 인트로 영상에서 보셨듯이 제가 3대장님을 좋아하는데 3대장님의 김경원님께서 라면 6봉지를 먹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걸 이겨보려 합니다. 뭘로 먹을 거냐면 진라면 매운맛이랑 순한맛 요걸로 섞어서 먹어볼게요. 그럼 가보겠습니다. 출발! 자, 이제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처음 맛있지 뭐. 처음은. 자, 바로 먹어보겠습니다. 처음에 맛있어. 아, 제가 국물을 진짜 먹어야 되는데 이거 먹으면 배불러가지고. 맛있는데? 아니, 이거 두 개 섞었는데도 맛있다. 야, 두 개는 진짜 금방 먹겠는데요? 이게 초조하지? 아, 파김치 맛있다. 배추보다 훨씬 맛있다. 지금 두 개도 안 먹었는데 살짝 배부른데. 아니 뭐야, 두 개는 좀 쉽잖아. 아, 야, 맛있다. 내가 말했지? 지금 속도 못 따라간다고.
하하.
빨리 먹는다니까?
하나 더 먹었네?
두 개?
아, 두 개구나.
어, 두 개야, 두 개. 빨리 줄게. 김치 많이 안 먹으려 했는데 이렇게 갖고 오니까 많이 먹네. 끝, 끝. 다음, 다음. 끝났어. 이지. 아, 국물 마시고 싶다. 웨이터! 와, 야, 근데 좀 감회가 남다른다? 이거 <laughs> 두 개 맞아? 아니, <laughs> 아까랑 양이 다르잖아. 야, 두 개 맞아 진짜? 야, 이거 말이 안 되잖아. 아니, 아직까진 뭐 맛있어. 맛있어.
응? 나 빨리 끓여달라 하니까 제대로 안 익혔다. 잠깐만, 야.
배불러?
응?
배불러?
아니 근데 배부르진 않은데, 아 이거 6개도 힘들 것 같은데? <laughs> 아니 이거 먹고 한 번 더 먹어야 되는 거잖아.
맞지? 그 똑같은 거.
김경원님 영상 보면서 되게 신기했던 게 진짜 몸이 안 뚱뚱하시거든요? 근데 어떻게 6개나 드셨지? 아, 이거 좀 힘들 것 같은데. 와! 와 이거 극락이다 국물. 야 근데 사실 나는 계란 없이 라면 먹은 게 처음이야. 응. 라면만 생으로 끓여 먹은 게. 아 제가 진짜 옛날에는 많이 먹었는데 요새는 진짜 많이 못 먹겠어. 이것만 다 먹으면 4개 끝인데 아직 막 와 엄청 배부르다 이런 건 아니야. 야야 끝! 끝이에요. 아 배불러. 와. 야 이거 3개 넣었지? 야 다음 거 한 개로 한 개만 끓여.
지쳤다, 지쳤다.
어떻게 드셨대 이거를? 6개를. 정신 차려!
오. 아, 근데 진짜 딱 한 입만 먹고 싶다.
그만 먹고 싶다. 겹 한번 넣고 가겠습니다. 아!
어, 빨리 떠서 먹어야.
지금 개배부른데?
<gasps> 그냥 많긴 하다.
솔직히 3개잖아.
두 개입니다.
아, 말이 안 되잖아. 아니 아까랑 다르잖아 이게 양이. 아까는
똑같습니다.
솔직히 말해줘.
안 먹고 싶어? 물려?
물려, 개물려.
아, 물려서 배는 안 부르고?
배도 불러. 지금 끓이고 있어? 끓이지 말라고 했을 것 같은데?
그리고 있을 것 같은데?
이거 2번 먹으면 끝이야?
어, 그치?
그러면 끝인 것 같은데? 자, 중요한 게 있습니다. 사실 없습니다. 뒤질 것 같습니다.
<laughs> 망했어. 그 왜 그 유튜버한테 나대서.
아, 근데 솔직히 나 컨디션이 안 좋았어요, 진짜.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오케이, 뒤졌다. 아니, 한 개가 더 오고 있는 거 아니야? 이걸 다 먹고 이제 한 입만 먹으면 이기는 거잖아.
그치, 그치.
와,
아, 진짜 배불러 보인다.
진짜 배부를 것 같아. 원래 이렇게 안 뺐거든. 이렇게 면 너무 한 번에 싹 들어갔거든. 갑자기 면을 한 입 먹고 이제 남은 건 빼고 있어.
이제 여기가 끝인 듯? 한 5개 정도?
별거 안 되는데? 유튜버 하려면 좀 뭐 있어야 되지 않나 그런 게 약간 치트키라는 게.
전 유튜버가 아닙니다. 제가 졌습니다.
<laughs> 개선아.
인정하겠습니다. 못 먹겠어. 야, 너무 힘들어.
진짜 먹어?
어떻게 다 먹어 이거를?
와, <laughs> 와, 와, 와.
나 피로 개 많이 나왔어. 이거 봐봐.
지금 포기?
아, 이게 그러니까 나는 이제 이렇게 많이 먹어본 적 없거든. 근데 이게 그러니까 이게 넌데 그냥 거부를 얘가 야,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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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부를 한다니까?
아니, 목구멍.
내가 못 넣어. 내 손이 그러니까 못 먹어.
<laughs> 포기, 포기?
안돼, 안돼. 항복. 아, 제가 좀 핑계를 대자면 사실 좀 힘들어요. 아, 힘들어. 자, 오늘 이렇게 유튜브 3대장 김경원님을 이겨라 한번 해봤는데요. 제가 졌습니다. 1편부터 졌습니다. 박수 치지 마시고요. 자, 다음은 어떤 유튜버를 이길지 다음 콘텐츠에 뵙겠습니다. 안녕.